안녕하세요. 인현진입니다. 오늘도 아무상담 시작합니다. 삼월입니다. 여러분 아마 입학이나 아니면 이직이나 또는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면서 좀 새로운 관계망 속으로 들어가는 확률이 높은 계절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삶의 어느 순간에 새로운 환경에 놓이게 되는 때가 있죠. 그리고 그럴 때마다 새로운 커뮤니티 안에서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데 관계의 기쁨을 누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? 저 사람이 혹시나 싫어하나? 이 그룹 안에서 내가 좀 눈치가 없나? 나 혹시 배척당하고 있나? 이런 걱정이 들 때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우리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그런 부정적인 편향과 그 다음에 관계 불안, 관계 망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관계망상이라는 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부정적인 생각인데요. 물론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서 나랑 결혼하자고 눈으로 말했다, 뭐 이렇게 말하는 것도 관계망상일 수 있고요. 굉장히 병적인 거죠. 근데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느끼는 것들은 보통은 타인이 나를 싫어한다, 나를 배척한다 라고 근거 없는 믿음을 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갖게 되는 심리 현상입니다. 예를 들면 단톡방에서 내가 뭔가를 올렸는데 아무도 밑에 답을 남기지 않는다던가, 또는 그냥 모임이 있는 장소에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갑자기 말을 하다가 말을 멈춘다던가, 또 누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나를 한번 탁 훑어보더니 픽 웃고 지나간다던가, 이럴 때 우리 머릿속에서 이런 말이 울리죠. 어? 저 사람 날 좀 싫어하나? 나 꺼려하나? 내가 뭐 잘못했나? 자동 반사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대부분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우리가 관계에서 불안이 좀 높을 때, 또 자존감이 좀 떨어질 때 타인의 표정이라던가 행동이라던가 말투에 부정적으로 민감하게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. 이런 거를 부정적 해석 편향이라고 합니다. 관계망상의 심리적 메커니즘은 이렇게 발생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타인을 신경 쓰고 타인의 시선에 우리가 그 걱정과 불안을 갖게 되는 걸까요? 가장 큰 이유는요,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원시시대 때부터 무리를 짓고 그룹 생활을 해왔잖아요. 태초에 원시적인 인간은요, 무리에서 떨어져서 혼자 고립된다라는 상황은 굉장히 좀 두려운 일이었을 것 같아요. 사냥을 나가거나 적이 쳐들어왔을 때 혼자 남아있다라는 건 거의 목숨을 내놔야 되는 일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무리에서 떨어져서 혼자 고립되는 상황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우리 뇌 속에 그리고 디엔에이 속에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관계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또 가끔 가다가 눈치도 과도하게 보는 이런 성향이 점점 점점 발전해 온 것 같아요.
일단 관계망상을 느낀다는 건 관계에 굉장히 불안을 느낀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과거를 좀 탐색을 해보면 과거에 심각한 따돌림을 당했거나 또는 자기가 사랑하고 애착을 느꼈던 주 양육자나 중요한 인물에게 지속적으로 거절을 당하는 그런 경험이 많은 분들이 관계망상을 좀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요. 또 자존감이 떨어 있을 때, 또 기질적으로나 어떤 환경적으로 관계에 대한 불안이 좀 높으신 분들이 관계망상을 좀 빈번하게 높은 강도로 자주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근거를 찾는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볼록 렌즈나 오목 렌즈로 세상을 보면 현실이 있는 그대로 보이지 않고 왜곡되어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근거 없이 확고하게 믿을 때 우리는 그걸 망상이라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가 나에게 좀 쌩한 반응을 보이면 저 사람이 정말 나한테만 그러는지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는지 객관적인 상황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심리적으로 관계망상을 자주 느끼는 그런 상황이 오랫동안 반복이 되면요, 상대는 그러지 않은데도 내 안에 마음의 렌즈가 볼록해지거나 오목해진 것처럼 굉장히 왜곡돼서 부정적 편향을 가지고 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정말 그런가, 어, 사실을, 어, 팩트를 확인하는 그런 근거를 찾는 훈련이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역시 믿을 만한 친한 사람에게 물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 주변에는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 없고 친한 사람도 없는데요. 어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주변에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정도라면 가서 그냥 좀 가볍게 물어보는 건 도움이 되죠. 그래서 그 사람이 아니야, 저 사람 나한테도 그래. 어제도 저 사람 저런 행동 때문에 누군가 좀 마음이 상한 것 같더라. 이렇게 얘기를 듣는다면, 아, 그 사람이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저 사람의 성향이라던가 그 사람의 기분 상태에 따라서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구나라고 우리의 불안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의 불안을 좀 낮추는 게 필요하죠. 세 번째는요, 거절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는 겁니다. 우리가 누군가에게 요청을 하거나 부탁을 했을 때 내가 싫어서 거절을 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은 거절당했을 때 저 사람 나를 싫어하나 봐, 나를 미워하나 봐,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, 이렇게 관계적인 측면으로 전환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일은 일인데 일의 문제를 관계로 끌고 오지 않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. 거절은 거절일 뿐 이게 나의 인성을 말하거나 나의 뭐 성격적인 문제를 탓하거나 이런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기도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잖아요. 물론 일과 관련되었을 때 철저하게 일만 아니면 관계는 빼고 이렇게 공정하게 하는 사람이 좀 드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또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나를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, 이게 아니라 그럴 수 있다, 충분히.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생각하고요. 나는 부탁을 할 수 있다면 상대는 얼마든지 나를 거절할 수 있다. 이게 좀 면역력을 키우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관계에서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걱정을 완벽하게 없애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사실 그게 가능한 일도 아니죠. 그러면 그 감정을 다스리는 걸 좀 배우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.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느냐 마느냐, 또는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느냐 마느냐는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그 사람의 문제예요. 근데 그때마다 내가 굉장히 휘둘린다면, 내 감정이 이것 때문에 오르락내리락 한다면 그거는 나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편안하고 어, 완벽한 이런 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은 굉장히 그 수치가 높을 수 있는데요. 이것도 변화가 가능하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를 좀 마음에 들지 않나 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간관계는 밀물과 썰물이 번갈아 가면서 작용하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좋아하던 사람도 언젠가는 좀 싫어지는 면이 보이고요. 나를 싫어하거나 내가 싫어하던 사람도 어느 순간에는 어? 저 사람 참 괜찮네 라고 마음이 바뀌는 순간이 오거든요. 그래서 저 사람한테 내가 어떤 사람으로 비칠까에 너무 전전긍긍하기보다 나답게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누리는 거를 좀 누리면서 편안하게 어, 지내다 보면 저절로 나에게 좋은 사람들이 오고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장도연님이 그 좀 인간관계나 이렇게 시선이나 막 이런 게 두려울 때가 있었대요.
음.
그럴 때 극단적이긴 한데.
음. 음. 나 빼고 다 이다. <laughs> 뭐 인간관계에서 좀 힘들고, 아휴, 뭐 날 싫어하든 좋아하든 뭐 자 모르겠다, 나 빼고 다 이다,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내가 좀 갑옷을 입어야 되잖아요. 어떤 순간에 상처를 받을 게 분명할 때는 나도 갑옷이 필요합니다. 전쟁터 나갈 때 맨몸으로 나가서 싸울 수는 없어요. 그런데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갑옷 입고 살다가는 답답하고 숨막혀 죽을 거거든요. 단기적으로 그렇게 멘탈을 확 올리는 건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그때는 그 순간이 지난 다음엔 어떻게 할 거냐. 장기적으로 저는 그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타인의 시선을 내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묻는 거예요. 나는 어떤 사람들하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고 또 나는 혼자 있을 때는 좀 어떤 마음이 들고, 자기를 좀 잘 알면요, 타인의 시선에 그렇게 신경을 좀 안 쓰게 돼요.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, 또 내가 좋아하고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좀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되죠. 사귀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우린 좀 적극적으로 친구를 만들어내는 나의 중심이 딱 선 마음이 중요한 거지, 타인의 시선에 있는 그대로 휘둘리다가는 친구도 새로 만나기 힘들고 나 자신도 지키기 어렵다. 자기를 좀 먼저 알자.